와, 우와, 우와. 아, 잡히는구나. 와.
목적지가 있습니다.
자, 한터낚시터에 도착을 했습니다. 일전에도 왔었던 곳인데 오늘 한터낚시터 풍차 방갈로에서 일박 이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짐 풀고 방갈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차는 저쪽에다 두고 이쪽으로 걸어가시는 건데, 어, 처음에 오실 때는 카트로 다 안내를 해서 짐까지 저 주차장에 주차를 하신 다음에 카트로 이동하시는 겁니다. 어, 처음에 오신 분들은 짐들이 많으니까 저쪽 앞에 있는 낚시터 카트를 이용해서 방갈로로 이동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지금 어디 불났는지 여기서 물을 퍼서 헬기가, 저기 뭐 헬기 보이시죠? 헬기가 물을 퍼 날르고 있습니다. 아우, 시끄러워 죽겠어 아주 그냥. 자, 오랜만에 온 풍차, 오랜만에 찍는 유튜브. 또 왔어, 또 왔어, 또 왔어, 또 왔어.
오, 오, 또 잡았어. 오, 또 잡았어. 오, 엄청 커.
왔어, 왔어, 왔어.
와.
아, 아까
잉어.
잉어네, 잉어, 잉어, 잉어.
뭔가 잘해.
잉어야, 잉어.
와, 진짜 큰데.
잉어, 잉어.
어. 우와. 우와.
사자까지는 안 되고 한 삼,
우와.
사자 딱 직전까지 가겠다.
와.
크다, 커.
오, 이거 이거.
커.
이거 다 물렸어요.
어, 뻔했다. 오케이. Thank you지 뭐.
네.
예!
아.
중요한 건 낚시는 좋아하는데 고기를 못 만져요, 이분이. 예.
그냥
브루스타. 어, 인덕션 있네.
안 되는 것 같아.
아, 이게 안 돼요. 이게 안 돼요.
아이, 엠비야.
예.
그냥
냉장고.
고기 먹고 말까 그냥?
아, 그, 그, 그럴까요?
어, 괜찮다.
그래, 그럼. 아, 여긴 좀 다른 데네. 그때 갔, 왔던 데보다 좀 신식인데?
이게 양쪽으로 돼요.
오, 좋아, 좋아. 양쪽 좋아.
엄청 좋아요.
너랑 나랑 이 방이냐? 여기 방 하나. 어, 왜 분리가 되어 있는 방이네?
또 있어요.
여기 화장실.
어, 두 번, 두 번, 두 마리 잡았어.
와.
오, 여기는 어, 제 동생하고 있는 방. 에어컨 있고 티비 있고. 이 방에는 에어컨이 없네?
에어컨 없어요?
이 방에는 에어컨이 없네. 저도 옷 좀 갈아입고 낚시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좋다.
우와. 진짜 크다. 와. 와.
이거 먹었잖아, 나와.
우와. 우와. 아, 잡히는구나. 와. 우와. 대박. 우와.
헬리콥터가 안 다녀서 안 먹은 건가? 아, 한 번만 올려줘라, 이거. 아, 지, 진짜 좋아. 쫙 올라오네. 한 번만 올려줘. 이게 아무래도 이게 대박 날 것 같아, 네 걸로.
현재 시간 열한 시가 넘었고 이제 조사꾼들 투입됐습니다. 이제
둥거는 그렇지. 감생이 거 봐라, 유튜브에. 감생이는 뒤로. 야, 그거 진짜 영물이야, 영물.
오늘 꽝입니다. 꽝, 꽝,
있구나. 빠꾸가. 와.
꽝. 나가실 때도 이렇게 카트 타고 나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어, 여기 사장님이 안 계시면 관리실에다 전화해서 어, 기사님 와달라고 부탁드리면 어, 카트 몰고 이렇게 오십니다. 오늘도 재미나게 놀고 한터 낚시터에서 하룻밤 보내고 갑니다. 이상 유성다비였습니다. 조사님들 화이팅!